안녕하세요, 푸디인입니다. 서울 성수동에 문을 연 국내 최초 all glass 와인바 뱅룩에 가는 길인데요. 와인을 더 이상 병이 아닌 잔으로 마시자는 모토로 만든 뱅룩은 고급 와인부터 가성비 있는 와인까지 약 60여 종을 잔술로만 판매합니다. 특히 리델, 지허, 조세핀, 슈피겔라우, 잘토, 실로니어스 등 집에서는 깨질까봐 엄두도 못 내는 프리미엄 와인잔을 선택할 수 있는 와인잔 flex도 가능해 와인 애호가라면 구미가 당기는 곳이죠. 뱅룩을 선보인 곽성진 총괄 소믈리에를 만나 글라스 와인 문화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일단 저 뱅룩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자면, 이제 뱅이 와인이고요. 룩이 이제 럭키의 줄임말 룩입니다. 그래서 와인과 함께하는 한 잔의 행운을 드리는 이제 그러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 공간이 이제 생기게 된 계기는 이제 와인 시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경기도 어려워지고 좀 더 많은 이제 와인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떠나갔어요. 네, 너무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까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와인을 이렇게 판매하던 뭐 레스토랑이나 와인바나 이런 곳들이 없어지다 보니까 가실 수가 없었게 됐는데, 그때 이제 저도 이제 일본이나 홍콩이나 싱가포르 이런 이제 와인 업장들을 보다 보니 이제 글라스 바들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한 병의 와인을 드시는 것보다 한 잔의 맛있는 와인을 드시는 게 조금 더 경제적이면서 이제 많은 시간과 이런 공을 좀 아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취지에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요즘에는 술을 취할 때까지 안 먹습니다. <laughs> 네, 술을 이제 밤새, 예전에는 밤새 이제 취하면서 술을 막 마셨다면 지금은 뭐 2차, 3차보다는 이제 한 공간에서 딱 가심비 있게 맛있는 와인을 딱 하나 선택함으로써 딱 그 순간을 되게 즐기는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그 와인을 한 잔을 쪼개서, 깨서 한 잔의 맛있는 와인을 한 잔 드리는 게 목적이에요. 국내 최초 all glass 와인바입니다. 그래서 병으로 팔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모든 와인을 쪼개서 마실 수가 있고 모든 와인을 잔으로 마시는데 이 리스트가 거의 3, 4주마다 계속 변경이 되기 때문에 새롭고 뭔가 즐거운 새로운 와인들을 잔으로 즐길 수 있는 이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저가로만 드시는 게 아니라 이제 고가들도 있고 명품 와인들도 다 쪼개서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니아 분들이 좀 설레이게 할 수 있는 리스트라면 아무래도 이제 보르도, 프랑스 보르도 쪽에 있는 저 유명한 5대 샤토들도 있고요. 또는 이제 또 좌안 우안으로 얘기하지만 저 생테밀리옹 뭐 그쪽 지역, 이제 우안 쪽에 있는 이제 페트리스, 이제 포무롤 지역이죠. 그쪽에서 있는 와인들도 사실은 이제 시중에 소매가가 뭐 1,000만 원 이상이 넘어가는 와인들도 <laughs> 잔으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명한 뭐 샴페인이라든가 뭐 크리스탈이라든가 이러한 이제 좀 좀 명품 와인이라고 불리우는 와인들도 이제 잔으로 드실 수 있는 기회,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것 같고요. 또 저가형들, 여기서는 뭐 저가라는 거는 레스토랑에서도 그래도 비싼 와인들이지만, 중저가로 안 알려져 있지만 가성비로서 되게 유명한 이제 와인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와인들도 계속 리스트가 바뀌기 때문에 그런 이제 변화, 새로운 거에 도전하시는 즐거움이 있을 겁니다. 저희는 이제 디스펜서에서도 24종 정도 이제 계속 보유하고 있고 꾸준히 바꾸고 있고요. 또 코라뱅이라는 이제 기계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하는 것도 한 30여 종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새롭게 한 60여 종 정도가 지금 이제 와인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시면서 많이 헤매시는데 입구가 좀 다르게 좀 speakeasy 바 형태다 보니까 좀 엘리베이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독특한 엘리베이터인데 딱 들어오시면은 다들 그 안에서 좀 이렇게 저렇게 막 헤매시다 문을 못 찾은 경우가 있으신데, 그 컨셉 자체는 사실 뭔가 한번 올라가 보자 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한 잔을 마셨을 때에 그 기분을 up 시켜 드리고 좀 더 이제 와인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 게 좀 목적이긴 합니다. 왜냐면 이제 입문자, 사실 타겟이 저 입문자분들이 아니고요. 와인을 그래도 한 번이라도 접하실 분들이 그 지금 이제 경기에 맞춰서 좀 멈춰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한 단계 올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좋은 와인들을 경험해 보셔야 되는데, 그 경험하기 위해서는 사실 가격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가격을 아까 말씀드렸던 보틀에 대한 가격이 아니라 잔으로 쪼개면은 더 부담 없는 문턱이 되기 때문에 한 잔을 마시더라도 좀 경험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한 잔을 마시더라도 좀 더 맛있는 거를 드실 수 있는 게 저희 컨셉이다 보니 좀 더 독특한 입구 컨셉부터 안에도 좀 새롭게 이렇게 좀 분위기를 만들어 봤어요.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와인 디스펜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디스펜서라고 하면은 이제, 이게 온도만 조절되는 이제 냉장고라 보시면 안 되고요. 이게 이렇게 와인이 따라지는 뭐 미리수에 맞춰가지고 와인이 따라지지만 뒤에서 질소가스가 있어서 산소가 들어가지 않고 와인이 나간 동시에 뒤에서 질소가스가 들어가서 와인 보관이 보통 2주에서 3주가 됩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이제 소믈리에가 이제 tasting을 먼저 하고 마셔보고 이제 드리기 서비스하기 때문에 보통 일주일에서 10일 안으로 계속 변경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쓰는 기계 중에 요 기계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 기계는 이제 코라빈이라고 하는 기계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인을 이제 보틀에 꼽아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 일단 와인들이 준비되면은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가 이제 와인들에게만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라빈 같은 기계는 이 똑같이 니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디스펜서를 조금 작게 만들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 니들을 코르크에 딱 꼽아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와인을 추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사바늘 같이 추출을 하고 또 그 안에 질소가스를 밀어가지고 만드는 기계예요.
해외에서는 이제 아르곤이라는 걸 쓰지만 국내에서는 질소가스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와인들을 이제 다 꼽아가지고 쓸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제 용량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계량을 해서 이렇게 와인을 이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적정 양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해서 준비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용량에 맞춰서 이렇게 와인을 이제 해드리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와인이 보통은 1년까지 보관이 돼요. 그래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사람에게 이제 살에다가 주사를 바늘 꼽듯이 한 다음에 떼면 어떻게 되죠? 이 살이 또 아물면서 되듯이 코르크도 똑같이 이렇게 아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와인의 산소가 정확하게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똑같이 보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만 나중에 와인을 눕혀서 다시 코르크를 젖어가지고 이렇게 보관만 잘 하시면은 와인이 이제 거의 1년 정도 이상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하나는 또 스파클링 이제 코라빈도 있어요. 스파클링 코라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토퍼가 있습니다. 예, 여기도 똑같이 스토퍼가 있고요. 또 가스가 주입되는 그 코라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또 놓는 순간 치 소리가 나면서 이제 가스가 주입되면서 이 스파클링 탄산 있는 샴페인들도 또 다시 또 지켜줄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이제 초록색 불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꼽아서 누르면은 이제 산소가 지금은 이제 여기에 CO2가 들어있기 때문에 또 지금 들어가면은 너무 많이 들어가면 터져버립니다. <laughs> 이게 그 공간을 다 채워주기 때문에 또 산화가 안 되는 이제 이런 효과를 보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코라빈 서비스와 그 다음에 디스펜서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와인들을 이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잔으로 드셨을 때도 저희도 좀 더 균일하고 좋은 퀄리티의 이제 와인들 이제 그거를 바로 서비스해 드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뱅룩에 오시면은 좀 다양한 서비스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제일 재밌는 서비스 중에 하나가 이제 프리미엄 글라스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와인 서비스를 나가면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오면은 이제 스타일에 맞춰서 저희가 와인을 이제 선택해 줌으로써 이제 그 와인에 맞는 이제 잔을 딱 드리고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와인 애호가 분들이나 좀 브랜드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또는 이제 모양만 보고도 저 와인잔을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하는 서비스가 와인잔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끔 이제 뭐 식당 가시면은 좀 고급스러운 데 가시면은 뭐 고깃집에 가실 때 칼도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 소금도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진짜 그런 의미 중에 하나가 와인 애호가 분들은 와인 잔을 들고 다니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차라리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저희 집에 다양한 프리미엄 글라스가 있으니까 딱 즐겨보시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했고요. 지금 현재는 한 8가지 정도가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브랜드 중에서는 뭐 가장 저희가 많이 찾으시는 분들 중에 하나는 지어 글라스도 많이 찾으시고요.
지어 글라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지어 샴페인 글라스도 이렇게 있어요. 예전 버전으로 있어가지고 지금은 좀 단종돼가지고 나오지도 않아요. 네, 그래서 이런 샴페인 글라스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또 리델 이제 글라스도 있죠. 리델 글라스도 일반 리델 글라스도 있지만은 저희가 파토나무 시리즈 이렇게 색상에 들어가서 여성분들 참 좋아하세요. 이런 잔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블랙 타이 시리즈가 있어가지고 나름 되게 고가의, 네, 금액적으로 따지면은 또 엄청나게 와인보다 비쌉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잔들도 같이 가지고 있고요. 리델에서도 이제 시리즈가 있어요. 가지고 거기서도 이런 색상들도 있고요. 우짜 쭉 당겨서 뭐 이런 주황색 색상도 있고, 이게 뭐 리슬링이나 이런 잔들, 화이트 잔도 있지만은 또 이제 뭐 오크 샤도네이 품종으로는 또 이런 잔들도 또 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와인 스타일에 맞춰서 또 잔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또 이렇게 와인을 다 맞춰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런 잔도 있고, 또 애호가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잔이 있죠. 네, 잘토. 네, 잘토입니다. 잘토. 잘토 워낙에 가볍고 내구성이 너무 안 좋죠. <laughs> 이제 입에 담는 느낌이라든가 이런 촉감으로 따졌을 때 너무나도 이제 와인 애호가분들께서 사랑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이제 잘토라는 이제 크리스탈 와인 잔이고요. 여기서 나오는데 이렇게 똑같이 생겼죠. 위에서 봤을 때는 똑같은데 밑에 보면 베이스가 없는 이제 글라스가 있습니다. 이런 잔들도 좀 뭐, 예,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세요. 저희 나중에 뱅룩에 오시면은 저희가 바에 앉으실 때 보면은 와인 색상들을 보기 너무 이뻐요. 그래서 색상 보셨을 때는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잔을 보시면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저희 뱅룩에 맞는 잔 중에 하나가 요 오메가 시리즈인데 요 잔도 되게 인기가 많기도 해요. 요 잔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애호가들, 뭐 이제 와인 업계에서 유명하신 이런 분들이 또 만드신 이제 잔 중에 하나가 시도니오스라는 잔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이렇게 저희는 보르도보다 부르고뉴 잔들이 좀 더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부르고뉴 스타일의 와인들 조금 더 이 볼이 넓죠. 볼이 넓기 때문에 여기서 풍미라든가 향을 더 가다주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입에서 즐기는 것보다 향에서 코로 즐기는 비중들이 높은 이런 잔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부르고뉴 스타일, 또 버건디 스타일이라고 하죠. 이제 그러한 잔이 많고, 요것도 시도니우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잘토 잔도 너무 인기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림, 요 입구죠. 요 림, 제 입부분이 좀 좁아요. 예, 림 입부분이 조금 더 좁습니다. 이 뜻이 무엇이냐면 조금 더 향을 더 가둬주는 역할과 그 안에서 좀 더 모아주는 느낌이죠. 그래서 그러한 와인들을 접하셨을 때 조금 더 이제 풍미를 즐기실 때는 훨씬 더 좋은 잔이기도 해요. 이 잔도 다 좋습니다. 잔.
그리고 조세핀이라는 잔도 있습니다. 조세핀의 또 매력적인 부분은 여기가 이제 또 밑에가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굴곡도 있어가지고 여성분들께서도 되게 좋아하시는 잔 중에 하나인데, 업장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한 잔이에요. 닦기 되게 힘든 잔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틈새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또 되게 또 매력적인 또 부분들이기도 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르도도 아니고 부르고뉴도 아닌 이제 유니버설 잔이라고 해서 이제 화이트나 레드에서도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잔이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잔들도 이제 편안하게 즐기시기에 되게 좋은 잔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슈피겔라우, 요거는 슈피겔라우 잔이에요. 슈피겔라우 잔에서도 유니버설로 나온 잔인데, 요것도 이제 다들 크리스탈 잔들이기 때문에 슈피겔라우도 워낙에 오래됐죠. 역사적으로 따졌을 때 뭐 리델, 슈피겔라우, 쇼트 주이젤 같은 이제 브랜드들은 워낙 역사 속에서도 오래되어 있고요. 또 저가 글라스도 있지만은 이게 불어가지고 만드는 고가 이제 이런 글라스들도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요 쇼트 주이젤 윗단계 거 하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기무라라든가 뭐 마카토마스라든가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제 명품 글라스 브랜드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저희 뭐 마음 같아서는 한 번에 다 하고 싶었는데 저희가 8가지, 지금 10가지 타겟으로 계속 조금씩 매달 좋은 글라스들을 가지고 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사실 고객님들이 오시면은 되게 많이 즐겨주시기도 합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또 다른 새로운 글라스를 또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가 좋은 와인을 찾아드리는 거, 리스트를 바꾸면서 좋은 와인을 또 준비하는 것도 저희 일이지만, 저희는 이제 글라스 와인바다 보니까 또 글라스에 대한 매력도 좀 알려드리는 게 저희의 또 취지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고객분들께서 얘기해 주시는 글라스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앞으로도 매달 조금씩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Special tasting이라고 해서요. 저희는 이제 거의 매주 진행되는 special tasting이 있고요. 또 매달 진행되는 special tasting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소믈리에가 저 테마에 맞춰가지고 포도나 품종이나 뭐 스타일이나 또 아니면 유명한 브랜드, 와인 생산자들을 이제 저희가 모아가지고 하나의 그 <clears throat> 주마다 새로운 컨셉으로 좀 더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 special tasting의 목적은 비교를 하시면서 더 이해를 하는 거죠. 그 와인 생산자를 이해한다던가, 또 와인에 대해서 이해한다던가, 또는 말씀드렸던 저희가 한 잔에 대한 경험을 드리기에 이 명품 와인을 지으실 때 조금 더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그 패키지를 만들기 때문에 그 special tasting 같은 경우는 한번 경험 꼭 해보시면 좋은 게, 와인 설명과 함께 와인을 이해하시는데 너무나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 취향을 찾아가는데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애호가 분들은 저 와인이 나왔어? 저 와인을 마셔보고 싶었는데 하시면서 이렇게 신청해 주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
저 글라스에 대한 문화를 좀 더 많이 알리고 싶습니다. 한 잔에 대한 매력이 있고요. 여러분들께 한 잔의 행운을 드리고 있는 이제 업장으로서 진짜 다양한 와인들을 이 뱅룩에서 한 잔 하시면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양한 공간에서 하우스 와인이라는 이제 개념으로 이제 잔술을 판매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좀 편안한 가격대에서 조금 일반적인 와인들을 많이 취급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소믈리에가 selection을 하고 있고 또 소믈리에가 뽑은 이제 명품 와인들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모두 다 잔술로 마실 수 있는 큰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잔에 대한 매력, 이걸 앞으로도 더 많이 알리고 싶고요. 이 잔으로서 즐기는 기쁨, 행복함, 또 경험 이런 것들을 진짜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뱅룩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